안녕하세요. 파주에서만 사 년차 활동하고 있는 청춘하우징의 신성호 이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의 박준혁 부장입니다.
음.
자, 이사님 오늘은 어디로 나오셨죠?
오늘 나온 곳은 파주시 야당동이야.
네.
우리 시-, 영상을 안 빼먹고 보시는 분은 아마 알 거야. 내 옷이 지금 바뀐 게 없지.
<laughs>
자, 오늘은 해약세대 스페셜이야.
네.
완전히.
네.
어, 지금 같은 단지 안에 현장은 다르지만 해약으로 나온 복층 세대를 촬영하러 왔어.
네.
일단 입지 설명해 줄게.
네.
자, 여기서 운정역까지 육백 미터 떨어져 있어.
음.
그렇기 때문에 걸어서 남녀노소 누구나 십 분이면 운정역까지 도달할 수 있는 역세권 현장이야.
네.
그리고 이 현장 바로 뒤에 넷플릭스 촬영소가 있어.
네.
이것도 지역의 호재야.
그쵸.
어, 집에서 가만히 이제 창밖을 봐봐.
음.
연예인들 왔다 갔다 하는 거, 어, 세계적인 스타가 왔다 갔다 하는 거 볼 수도 있어.
그쵸. 그런 날이 오겠죠.
어, 어, 그리고 스타필드 빌리지 또한 이제 반년 정도 남았을 거야.
네.
오픈할 때까지.
네.
여기서 시동 걸면 스타필드 지하주차장까지 오 분이면 도착해.
음.
너무 좋아.
맞아요.
운정역 앞에 있는 호수공원 또한 운정역까지 십 분이 안 걸리는데 호수공원까지 한 십 분 걸릴 거 아니야?
네. 그쵸.
가족들하고 손 붙잡고 이렇게 선선한 날씨에는 산책하러 가기에도 좋아.
네. 딱이죠.
그치?
네.
그리고 파주의 모든 생활 인프라는 야당역 앞에 있어.
네.
거기가 제일 큰 시내잖아.
네.
그러니까 대형 마트, 병원, 영화관, 뭐 각종 프랜차이즈 상점들 시동 걸고 오 분에서 십 분이면 다 이용할 수 있어.
음.
그리고 박 부장이 제일 좋아하는 이유, 굽이굽이 골목길을 따라서 들어오는 현장이 아니야.
<laughs> 맞아요.
그냥 운정 신도시에서 다리 하나 건너서 바로 들어오는 현장이야.
너무 좋아요.
대로변에서. 그렇기 때문에 너무 좋아.
네.
근데 운전은 내가 더 많이 하는데 왜 지가 뭐 운전하는 것도 아닌데 좋다고 하는지 모르겠어.
<laughs> 네.
어쨌든 입지는 이렇게 너무 좋고, 오늘 촬영할 타입은 대출 부결로 인해서 이제 해약세대로 나온 복층 타입을 촬영하러 왔는데, 일단은 여기가 분양 평형이 한 육십오 평형 정도 되는 것 같아.
네. 네.
그냥 실장님은 칠십 평 정도 되지 않을까요?
오.
하는데, 야, 내가 봤을 때 그 정도는 안 되고 한 육십오 평형 정도 돼.
네. 네.
밑에 방 세 개, 욕실 두 개 되어 있고, 복층 공간으로는 이제 거실 겸 주방, 그 다음에 야외 테라스, 그리고 방 두 개, 욕실 하나 이렇게 돼 있는데, 아, 방 사이즈가 그렇게 크게 나오지는 않았어.
네. 네.
방 하나가, 복층 공간의 방 하나가 내가 봤을 땐 딱 창고로 이용해 하면 좋을 그 정도 사이즈야.
음. 네. 아, 네.
그래서 분양가는 너무 좋아. 사억 중반에서 살짝 위.
오.
이제는 뭐 먼저 올라간 영상들 상지석동 끝자락에 있는 집들이 아무것도 없는데 삼억 중반, 중후반 막 이런단 말이야. 그런 걸 감안해 보면 부동산은 첫째도 둘째도 입지야.
그렇죠. 맞아요.
역세권 입지에 이렇게 좋은 자재 쓰고 넓게 잘 만들어 놓은 현장이 사억 중반에서 살짝 위다.
음.
거짓말이 아니라 이제 역세권 앞쪽으로 가면 기준층 가격이 사억이 넘어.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 빠르게 와야 돼. 이거 한 세대 딱 남은 거니까 얼마나 좋은데.
네. 네.
어, 자, 그럼 실입주금도 궁금하겠지?
그럼요.
실입주금 같은 경우는 생애 최초 칠천칠백만 원. 야, 뭐 팔천이면 팔천이고 칠천이면 칠천칠백만 원.
어.
요거는 좀 정확한 것 같아.
네.
뽑아놓은 게.
네.
그리고 이제 일반 담보 집을 샀던 일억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일억 이천에서 일억 삼천 정도 있으면 되는데, 이거는 항상 우리가 평균치로 얘기를 하는 거야.
네. 네.
개인 간 소득과 신용도가 다르기 때문에 이건 나한테 유선문의를 줘야 돼.
그렇죠.
그렇지?
네.
나머지는 집이 복층이니까 일단 설명할 게 좀 많아. 어, 내가 내부 영상 꼼꼼하게 안내해 줄게.
네. 네.
자, 집 보러 가시죠.
가시죠.
자, 전실 공간부터 안내해 줄게. 왜냐면 앞집에는 입주를 해 있어.
네. 네.
그러니까 문 열어놓고 있을 때 조금 작게 말해도 이해해줘.
네.
자, 일단 내 왼편으로 키 큰 신발장 이렇게 되어 있고, 오른편으로도 키 큰 신발장 세 칸, 총 세 칸, 세 칸, 여섯 칸.
네.
키 큰 장이 여섯 칸이면 신발 수납 걱정 있어?
네. 없는 거죠.
없지.
네.
밑으로 띄움 시공 잘 되어 있고 간접 조명까지 이렇게 들어와.
네.
그러니까 데일리 슈즈 이렇게 안쪽에다 넣어놓으면 전실 공간 조금이라도 넓고 깨끗하게 이용할 수 있지.
네. 네.
그리고 타일 같은 경우에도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는 non-slip 타일이기 때문에 눈 오는 날, 비 오는 날 다 안전하게 이용할 수가 있어.
맞아요.
그리고 단차 높이를 조금 줬기 때문에 실내로 먼지 유입도 방지해주고, 자, 중문 같은 경우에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이렇게 되어 있지.
네. 음. 네.
다 들어왔을 때 이쪽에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어.
이쪽에.
어, 나가기 전에 바로 편하게 누르라고.
아. 네.
자, 어우, 이제 좀 크게 말해도 되겠다, 그치?
네. <laughs>
자, 여기 첫 번째 방이야. 우리가 모든 공간마다 레이저 줄자로 실측을 해서 우측 상단에 기재해주고 있으니까 내가 살고 있는 방 크기랑 비교해봐.
와. 네. 네.
어? 나는 다 재서 올려놨는데 어, 방 좁아요. 막 이런 말 하지 마. 집에 줄자 없어?
<laughs> 없어?
다이소가 천 원이면 사는데.
<laughs> 네.
자, 모든 공간마다 옵션은 똑같기 때문에 내가 한 번만 설명해 줄게. 자, 머리 위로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깔끔하게 빌트인 되어 있고, 창호 같은 경우에는 케이씨씨 이중 창호로, 어, 그러니까 단열방은 걱정이 없어.
네. 오.
왜? 일 등 제품이니까.
없죠, 없죠. 일 등이니까.
근데 보면 여기는 파란색 빛이 돌고 여기는 투명하잖아.
오, 확연해요.
어, 요게 이제 반사 필름이야. 그러니까 외부에서 우리 집 볼 거 걱정이 없어.
아.
근데 여기는 왜 발라놨는지 모르겠어. 왜냐면 일로 와봐.
네.
뻥 뚫려 있잖아.
뻥 뚫려있죠. 와, 뻥.
그리고 저 하얀 건물 보여?
네, 보여요.
저 하얀 건물이 넷플릭스 촬영소야.
아, 저기가.
그만큼 가깝다는 얘기지.
네.
너무 좋지?
네.
자, 벽면은 실크 벽지로 마감을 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을 했어.
네.
그리고 각 방마다 인터넷 유선 단자 다 들어가기 때문에 티비 설치 가능하고, 그 다음에 컴퓨터 설치도 당연히 가능해.
네. 네.
자, 이쪽으로는 붙박이장처럼 보이지만, 자, 미니 드레스룸이야.
맞아요. 미니 드레스룸.
어, 시스템장을 이렇게 기역자로 알차게 넣어줬어.
네.
이 정도면은 학생 신분에, 어, 신분이 학생인데 뭐 패셔니스타야?
네.
이 정도면은 옷 사계절로 충분한 거야.
그럼요.
애들 옷 많이 사줄 필요 없어. 나도 없는데.
없어요, 없어요. <laughs>
그리고 자, 개, 개별 온도 조절기 이거 중요해.
그렇죠.
어, 항상 강조하지?
네, 네.
있어. 맞은편으로 두 번째 방.
음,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도 모든 옵션 동일하게 잘 나와 있고, 이쪽도 보면은 동간거리가 꽤 멀어.
네. 보여드려야 돼요.
어, 그리고 저기 창으로 한번 찍어봐. 저 안에 집 보여?
안 보이죠?
반사필름이 있기 때문에 거울처럼 비춰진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걱정이 없어.
네.
프라이빗하게 이용할 수 있고. 아, 오늘 날씨 되게 선선했는데 조금 덥다.
맞아요. 네.
이제 말을 많이 하니까.
<laughs> 맞아요.
모든 옵션은 다 동일하고 좋아.
네.
자, 그리고 대각선으로 이제 공용 욕실 공간인데 공용 욕실 잘 나왔어.
공육실, 오, 잘 나왔네요.
일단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넓어.
네.
샤워 파티션 충분하게 넓게 설치해줬고, 그 다음에 샤워기 들어와 있고 코너 선반 두 개 이렇게 넣어줬어.
음, 네.
일단 타일이 마음에 든다, 나는. 어, 그리고 단차를 이렇게 줬기 때문에 어, 완벽하게 샤워 부스처럼 습식 건식 나눌 수는 없지만 그래도 물 내려가고 이런 거 있어서는 좋지.
맞아요. 네. 맞아요.
도기 배치 일렬로 잘 돼 있고 선반도 들어와 있고 거울 수납장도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욕실 잘 나왔어.
와, 깔끔하네요.
그리고 이 문은 뭐냐면 계단으로 올라가는 밑에 창고 공간인데 여기 좀 잔짐이 있더라고 보니까.
네. 네. 오,
이렇게 사용 빈도가 낮은 짐들은 이 안쪽에다 보관하면 좋을 것 같고, 이런 것들은 당연히 입주하기 전에 말, 말끔하게 다 해줄 거야.
네. 당연하죠.
어, 그리고 여기 이제 거실 공간인데 어, 거실도 통창 시공을 했어.
오, 야, 와,
어, 케이씨씨 이중 창호, 이 비싼 창호 통창 시공을 해줬고, 이 통창에 다 푸른색으로 반사필름 시공을 해줬기 때문에 앞집에서 우리 집 볼까 걱정 안 해도 돼.
네. 안 해도 돼요?
자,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도 이렇게 들어와 있고, 여긴 메인 등이 없어.
네.
층고도 굉장히 높은데 메인 등까지 없으니까 개방감이 진짜 좋아.
맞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아트 월인데 이렇게 목공 인테리어 해놨고, 티비 설치 이렇게 편안하게 하라고, 또 배선은 이쪽에 다 되어 있으니까 선처리 걱정 없어.
오, 네.
그리고 비디오폰 들어와 있고, 거실 주방 보일러 컨트롤러 들어와 있고, 개별 조명 스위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쪽 같은 경우에는 소파로 써야 되는데 정말 좋은 게 이쪽으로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야.
네. 오, 네.
근데 보통 이런 벽이 없잖아. 그러니까 계단 밑에 공간을 어떻게 인테리어 할까 애매하고 난해한 경우가 많아.
그쵸. 네.
근데 여기는 깔끔하게 이렇게 벽면 처리를 해줬지.
야,
그러고도 거실 폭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걸로 여기 복층은 정말 빨리 팔렸어.
네. 맞아요.
그러니까 건축주분들도 내 영상 많이 보잖아.
네.
이렇게 좀 마감을 해주면 잘 팔려요.
네.
<laughs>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주방 공간인데 너무 좋은 게 식탁 자리.
<laughs> 오,
온전하게 이렇게 식탁 자리가 나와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
그럼요.
그치? 여기 사 인 식탁 충분히 들어가. 어, 그리고 이게 전기 콘센트도 나와 있기 때문에 커피 머신 같은 거 올려두고 어, 멋있게 또 나만의 홈카페 한번 만들어 보면 좋고, 여기 에어컨 리모컨 있는 거 보고 박 부장한테 되게 배신감 느낀다.
충분해요. 네. 아, <laughs>
틀어줬어야지. 자, 냉장고 자리 맞춤장 이렇게 들어와 있잖아.
네.
여기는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 이 가격에 무상 옵션으로 제공을 해준대.
와, 너무 좋은 거죠?
너무 좋은 거 아니야? 그치? 그리고 이쪽으로는 광파 오븐이 들어올 예정이고, 수납장도 한번 열어서 보여주면 안에 굉장히 깊고 넓어.
야, 오, 깊어요.
어, 우리 엄마들 살림 잘하고 요리 잘하는 엄마들 냄비도 그릇도 종류별로 다 있잖아.
네.
여기 수납 정말 잘 돼 있어. 그러니까 걱정 없어.
네. 네.
이쪽 공간은 식탁 자리가 있기 때문에 온전하게 조리대 공간으로 이용할 수 있지.
네.
그러니까 내가 뭐 야채 썰고 뭐하고 반찬 만들고 하면서도 아트월이 저쪽에 있고 티비 설치를 하면 요리하면서도 드라마 시청할 수 있다.
이렇게까지. 그렇죠.
이렇게 볼 수 있고, 요 안쪽으로도 저렇게 전기 콘센트 나와 있고 공간이 넓잖아.
네. 네.
여기도 꾸미기가 정말 좋다. 넓어서, 그치?
맞아요. 음.
주방 환기창도 거실창하고 맞통풍 구조고 앞에가 막힘이 없으니까 설거지하면서도 답답할 일 없지.
네. 네.
그리고 한샘에 사각개수대 넓고 깊게 들어와 있고, 자, 이쪽에 식기세척기까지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
네. 어, 이것까지?
그렇지.
와.
그리고 더 좋은 건 이런 게 다 서랍장으로 돼 있어서 어, 너무 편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여기는 이제 삼 구짜리 전기 쿡탑 들어갈 거야.
네. 맞아요. 네.
아쉬운 게 있다면은 그 가스 배관 공사는 안 되어 있어.
네.
그렇기 때문에 적응해야 돼. 얼마 전에 요리 본인이 굉장히 잘하신데 자기는 가스레인지 안 쓴다고 하더라고.
네. 네, 맞아요.
적응하니까 이게 더 편하다고 하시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가스불이 좋아.
네. <laughs> 음.
일단 다용도실. 자, 일단 메인 수전 이렇게 나와 있고 워시타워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데 워시타워까지는 못 준대.
네.
아, 근데 이거는 감안해야 돼.
아, 그렇죠.
가격이 좋잖아. 그치?
맞아요. 음.
그리고 너무 좋은 게 이렇게 장을 짜줘서 가려줬어.
백 점이다, 이건 진짜.
어, 진짜 너무 좋잖아. 이거 건축주분들 이거 좀 해줘.
네.
이거 뭐 얼마나 들어가 도대체.
<laughs> 네.
어? 너무 깔끔하게 마감을 잘 해놨고 창호도 발코니 창호로 큰 걸 써놨어.
야,
그렇기 때문에 곰팡이, 습기, 결로 아무 걱정이 없어.
와.
그치?
맞아요.
보조 수전도 이쪽에 나와 있으니까 물때걸레 빨기도 좋고, 다용도실이 폭이 좀 넓게 나왔잖아.
위쪽에? 네.
내가 이렇게 양팔을 벌려도 안 닿잖아.
맞아요. 아, 넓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우리 집만의 뭐 재활용품, 분리수거함 이런 것들 이쪽에다 놔두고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
여기다가 이렇게. 네. 좋아요.
그치? 야, 이제 뭐 점심이 넘어가니까 땀이 나긴 한다. 그래도 밖이 더 시원해 지금.
<laughs> 네.
안방 공간인데 사이즈 미쳤지?
와. 와.
정말 넓잖아.
너무 넓어요.
안방이 이 정도는 돼야지, 그지?
맞아요.
양창 구조야.
이야.
야, 그러면 뭐 채광 걱정이 있길래 뭐 환기 걱정이 있길래 너무 좋지.
없죠, 없죠. 네.
안방도 모든 옵션은 동일한데 내가 서 있는 데서 이렇게 커튼 박스 쪽으로 간접 조명 또 들어오니까 굉장히 밤에는 아늑하고 포근한 분위기 연출할 수가 있지.
네. 네. 네.
아이 키우는 집에서는 킹, 그, 킹 사이즈가 아니라 패밀리 침대 많이 놓잖아.
네.
그거 놓고도 공간 충분히 나와.
맞아요.
어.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드레스룸 공간인데 넓다 넓어.
드레스룸. 오.
일단 여기 화장대 하나 더 줬다.
화장대 이렇게
어, 무릎 공간 있으니까 스툴 하나만 가져오면 되고 <clears throat> 막 그렇게 이쁘고 그런 화장대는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 굉장히 깔끔하잖아.
깔끔하죠.
이 시스템 장하고 하나로 맞춰져 있으니까.
네.
자, 안으로 딱 따라서 들어오면 이 안쪽 깊숙이까지.
이렇게. 오.
이거 뭐 온 가족의 드레스룸으로 써도 되는 사이즈지. 어, 당연히 이 정도면 충분해.
맞아요. 네.
환기창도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물 먹는 하마 필요 없어.
네.
왜냐면 욕실을 아예 분리를 해놨잖아.
네.
더군다나. 그렇기 때문에 습기 걱정 아예 없지.
음.
자, 여기 안방 욕실인데 잘 나왔어.
없죠, 없죠. 야, 잘 나왔어.
그러니까 공용 욕실하고 구성은 거의 똑같은데 여기 샤워 파티션만 빠져.
음.
샤워 파티션도 원하면 설치하면 좋을 것 같아.
네.
어, 나머지 옵션 다 동일하고.
와, 좋다.
너무 잘 나왔지?
네.
자, 그러면 이제 대망의 복층 공간 가볼 건데, 어, 이렇게 마감을 잘 해놨기 때문에 안정감을 줘.
복층 공간으로.
일단 손잡이도 이렇게 튼튼하게 어, 벽에다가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너무 좋지?
와, 좋아요.
어, 경사도도 완만하고, 어, 이 정도면 완만한 거지.
완만합니다.
너무 좋지.
안정감이 있어요.
그치?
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복층 공간에서는 바닥 난방이 뭐가 돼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다 그랬잖아.
네. 무조건이죠.
전기 판넬, 전기 보일러는 육십에서 한 팔십만 원 나와.
네.
그러니까 이게 꼭 설치돼 있는지 확인을 해야 돼.
네.
여긴 배관공사 돼 있고, 자, 올라왔을 때, 자, 바로 보이는 공간이 이렇게만 보면 복층 거실 공간 같잖아.
와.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쪽에 보면 보조 주방이 있어.
오! 야.
이 구짜리 인덕션 들어와 있고, 싱크볼도 웬만한 원룸에 들어가 있는 것보다 커.
네.
그리고 여기 전기 콘센트 들어와 있으니까 여기 뭐야?
맞아요. 네.
냉장고 자리.
네.
스메그 하나 딱 놔두면 끝나는 거야.
스매그.
그지? 벽면도 타일 마감 잘 해놨고, 그러니까 여기 환기창도 있고, 돌아서 보면 저쪽에도 환기창이 있고, 맞통풍 구조이기 때문에 걱정이 없지.
네. 네. 와. 없죠, 없죠.
자, 지붕 모양으로 깎이는 부분은 다 이렇게, 이렇게 문만 달아줬다.
<laughs> 아, 문만?
어.
<laughs>
어, 잘 안 쓰는 분들 이쪽에다 넣어두면 좋고, 자, 이쪽은 테라스 공간이야.
네. 네.
테라스는 마지막에 좀 보여줄게.
그렇죠. 하이라이트는 마지막에.
어. 자, 이쪽으로 이제 복층 공간의 욕실인데 너무 잘 나왔다.
오!
어, 너무 잘 나왔지.
야.
환기창, 욕실 환기창 이렇게 큼지막하게 있고, 거울 수납장 있고, 도기 배치되어 있는데 샤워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이 안쪽으로.
와. 야.
너무 좋지.
네.
층고도 뭐 내가 따로 언급할 필요가 없어.
그쵸.
내 키가 거짓말 안 하고 백칠십육이야.
네.
줄었어. 나이 먹고 줄었는데 백칠십육인데 어디든 복층 어디든 머리 닿는 공간이 없어.
네.
어, 너무 좋아. 이렇게 욕실, 욕실도 잘 나왔고, 특히 환기창 있는 거 너무 좋다.
아, 그쵸.
그치?
<laughs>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 자, 올라왔을 때 이제 맞은편에 보이는 방 공간인데, 내가 인터뷰 때 말했던 복층 방 중에 하나는 방이라고 하기엔 좀 작다 그랬잖아.
오. 네. 아, 맞아요.
많이 좁아. 그래서 사실 있을 거는 다 있어. 그래도 개별 온도 조절기까지 있어, 여기.
음.
그래서 나는 여기를 뭐 방으로 써야 되는 상황이면 썼겠지만 이 방 안에 있는 사람 무슨 죄지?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
<laughs>
그래서 이거는 좀 창고라든지 좀 창의적으로 활용해 봤으면 좋겠고, 자, 온전하게 방으로 쓸 수 있는 두 번째 방.
네. 야, 오.
여긴 넓어. 봐봐, 이 안쪽까지.
야.
침대 헤드를 이쪽 벽면으로 놔둬서 이렇게 해도 되고, 이쪽 벽면으로 이렇게 놔둬도 되고.
네. 네. 오, 맞아요.
어, 그래서 침대 헤드 공간 이렇게 놔두는 거에 따라서 나는 솔직히 좀 포근한 느낌, 아늑한 느낌 들 것 같거든?
네.
이렇게 돼 있고, 밑에는 마찬가지로 수납 공간으로 다 이렇게 만들어졌고 환기창이 있고. 조금 아쉬운 게, 이거 사실 아쉬운 건 아니야.
네.
어, 왜냐면 대부분의 복층이 어, 복층 공간에 에어컨이 없거든.
음, 네.
그래서 굳이 이제 조금 아쉽다라고 표현을 하자면 에어컨 없는 건데, 그거는 방 공간마다 아니면 내가 쓰는 공간만 벽걸이형 에어컨 설치하면 좋을 것 같아.
네. 네.
자, 그러면 다시 지나서 동선이 좀 꼬였다는 느낌이 있지.
네.
다시 안 찍어.
네.
<laughs> 지금 이제 야외 테라스로 나갈 건데, 어, 방충망도 이렇게 잘 되고, 어우 시원하다.
<laughs> 테라스. 어우, 시원해. 어우, 야.
너무 좋지. 일단 바닥 방수 마감을 굉장히 잘 해놨고, 자, 이거를 말을 잘 해야겠더라고.
네.
자, 전기 콘센트 이렇게 나와 있어.
네. 네.
사실 테라스면 일 층이든 복층이든 전기와 수도가 나와 있으면 가장 좋지.
그렇죠.
일 층에 수도가 안 나와 있으면 잘못된 거고, 그 집은 잘못된 거고, 복층 같은 경우에 이렇게 종종 없는 경우가 있는데 욕실에서 좀 물을 끌어다 써야 될 것 같아.
네. 네.
일단 주변이 막힘이 하나도 없고, 누가 좀 볼까봐 걱정된다 그러면 이 앞집처럼 저렇게 가림막 설치해 놓으면 좋아.
하나도 없죠. 와. 오, 괜찮은데요, 이렇게?
조금 더 프라이빗하게 쓸 수 있지.
오.
그리고 이렇게 앞에가 뻥 뚫려 있으니까 어, 망원경 하나 사, 아니면 핸드폰 줌 땡기면 저 그냥 보일걸?
아. <laughs> 아, 핸드폰 땡겨도 보일 것 같은데요?
어, 어, 그치. 너무 좋아.
네.
그리고 여기 한번 이렇게 비춰줘 볼래? 힐스테이트 올라가는 게 바로 앞이야.
아, 바로 앞이네요.
그러니까 차 시동 걸고 오 분이면 스타필드 주차장에 주차할 수 있다는 거야.
아, 충분하죠.
입지 너무 좋지. 야, 시원하니까 마감 여기서 할래.
네. <laughs>
<laughs> 자, 이것도 해약 세대로 딱 한 세대 나왔어.
네.
지금 이 단지 중에 어, 먼저 촬영한 집하고 이 집하고 현장이 달라.
네.
인테리어가 보면 다르잖아.
네.
하나하나 나왔어.
아, 없다, 진짜.
이제는 없단 얘기야. 어, 빠르게 유선문 줘야 돼.
네.
이제는 뭐 오억 아래 이런 입지에 이런 복층 빌라 없어.
없죠.
어, 그 유튜브에 많이 있던데요. 이런 답답한 소리 하지 마. 알았지?
<laughs>
어, 자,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나는 또 다음에 어, 좋은 현장 찾아서 다시 찾아올게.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